볼락거리네.
네, 오늘은 창세기 25장입니다.
싫어.
25장 아브라함이 죽고 이제 두 아들이 탄생하게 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거 켜요?
아니요.
그냥 해도 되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아브라함이 죽으면 이제 그 바턴이 이삭한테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삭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 거죠. 1번부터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처 그두라가 낳은 6명의 아들은 오늘날 아랍 족속의 조상이 되었다. 그들의 넷째 아들은 미디안 족속의 조상이 되었다. 또 그들의 둘째 아들로부터 앗수르 족속이 나왔고 하나님의 나왔다. 여기까지.
네. 그래서 아브라함의 후처가 그두라죠. 근데 6명의 아들을 낳는데 <clears throat> 6명 중에서 미디안 족속이 나왔고 아수르라는 족속이 나왔다. 그래서 그들이 나중에 아브라함의 그 후손 이삭과 서로 대립관계에 되는 그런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뭐 다 보면 형제들이 결국에 다 대립을 해요. 근데 왜 대립하게 될까요? 삶의 방향이 틀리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삶의 방향과 가치관이 완전히 틀리죠. 그러니까 대립할 수밖에 없는데 결국에 그 대립을 어떻게 하든 그것을 이끌어내야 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이끌어내야 되는 것이 대립관계가 아닌 책임인 거죠. 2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준 가장 중요한 상속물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었다. 서자들에게 재산을 주어 동방으로 보낸 이유는 형제들 사이의 재산 분쟁을 막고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차질 없이 진행하도록 하기 위해서다.
네. 그래서 아브라함은 죽기 전에 이것을 다 마무리했어요. 죽기 전에 이 작업을 서자들을 다 <clears throat> 그 다른 지역으로 다 보내고 재산 나눠서, 그래서 가나안 땅은 믿음의 조상들한테 약속된 땅이기 때문에 다른 데로 다 보내서 거기 가서 자리 잡게 살 수 있도록 다 만들었어요. 뭐 이스마엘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 약속의 땅은 믿음의 자식인 이삭이 여기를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도록 그렇게 한 거죠. <clears throat> 3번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실현할 믿음의 자녀 1세대로 세워졌다. 이삭을 2세대로 세우는데 성공했다. 아브라함이 소명을 받고 살아온 삶의 시간들이 하나하나 이 세상에 수놓아졌고 그 수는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기에 충분했다.
네. 결국 이제 하나님이 그 믿음의 자녀를 세우는 것은 세상 사람들한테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이 사명인 거죠. 근데 그게 뭘로 보여줘야 되냐? 삶으로 보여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봐야 돼요. 그리고 함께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 아, 하나님이 저런 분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한테서 발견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하나님이라면 나도 믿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게끔 만들어야 되는 거죠. 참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다른 것으로는 하나님을 믿게 만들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봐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그게 중요한 건데 아브라함은 그게 됐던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죽기 전에 그 장례 지낼 때도 그렇고 그 사라 장례식 때도 그랬고 보면 사람들이 다 아브라함을 영적 지도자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아브라함은 충분히 그렇게 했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약속의 씨는 단순한 결혼의 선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다. 하나님을 보여주어야 할 모델이 되기 위해서는 그 시작부터 기도로 준비되어져야 하고.
믿음으로 성장 아닌가? 믿음으로 성장해야 하고
기도로 성장해야 하고 기도의 힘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다. 예.
기도 안.
그래서 약속의 씨가 이삭의 약속의 씨죠. 그래서 하나님에게 약속의 씨를 줄 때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 애 푹푹 잘 낳는데 왜 <laughs> 이삭은 애를 못 낳느냐. 아이, 하나님 믿는데 왜 애를 안 주느냐. 믿음의 씨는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직 더 기도하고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그런 훈련이 안 됐다. 그게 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자녀가 아닌 사람들은 이해가 안 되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믿음의 자녀를 공들여서 키우신다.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믿음의 자녀가 되는 것, 또 믿음의 자녀를 키워내는 것은 결국 기도, 하나님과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교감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과 이게 교통이 돼야 돼요. 그 교통하는 습관이 없는 사람이 하루아침에 그 교통이 될까요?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이삭을 그렇게 교통하게 하는데 20년이 걸렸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5번을 보겠습니다.
에서는 좋은 자질을 가졌으나 자신을 과신하고 하나님을 등한시하여 패망하게 되어 안타깝다. 야곱은 약점이 많았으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장하게 되어 너무 기쁘다.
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우리 어디를 한번 찾아보나 하면 <clears throat> 로마서를 한번 찾아볼게요. 로마서 9장.
9장?
로마서 9장 12, 13절.
몇 페이지야? 몇 페이지? 9장.
사도행전.
252쪽.
한 번도 아니고 12, 13.
로마서 9장 몇 절이요?
9장 어디서부터 보나 하면 <clears throat> 6절서부터 우리 같이 한번 돌아가면서 한 절씩 6절서부터 13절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6절서부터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한 절씩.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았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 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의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유진 그 자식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신 이에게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이거는 로마서는 누가 쓴 거죠?
사도 바울.
네, 사도 바울이 로마에다가 편지 보낸 내용이죠. 로마에다가 로마로 전도하러 가기 전에 로마에 있는 그 교회, 기존에 있던 교회에다가 성도들한테 편지를 써서 보낸 거죠. 근데 이게 신약의 집대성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인데, 그 9장의 제목이 약속의 자녀, 약속의 말씀. 그래서 약속의 자녀, 뭐 믿음의 자녀, 뭐 그 같은 얘기죠. 그런 이야기인데 13절에 지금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과 같으니라. 하나님이 왜 성경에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하느냐? 이제 이 구절을 지금 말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여기를 쓴 건데, 왜 그렇게 했다고요?
안 살았어.
근데 이것을 우리는 그냥 선택의 의미로 하나님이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 하나님이 미워하기로 작정을 하고 이뻐하기로 작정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됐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한인데 누가 뭐라고 거기에 대해서 할 말이 없다. 이렇게 이제 읽거든요. 맞아요?
아니죠.
네, 근데 아무리 봐도 근데 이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이제 주석에도 그렇게 해놓고 있는데 사실 가만히 따져보면 안 맞잖아요. <laughs> 그게 하나님 그런 하나님 아니잖아요. 태어날 때부터 야 이놈은 버린 자식이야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나님이면 우리가 전도할 필요도 없죠. 그러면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하는 것이 이제 중요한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거지, 우리 자유의지를 줬잖아요. 어떻게 결정하면 사는 거가 중요한 것인데 그거를 무시하고 하나님이 다 정해놔서 그렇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그렇죠? 근데 하나님 우리 자유의지를 줬을 때부터 그렇게 하진 않았다는 거죠. 결국에 모든 책임은 하나님은 공평하게 다 잘 되고 다 구원받기를 바라시는데 안 되는 것은 우리한테 책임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어떻게 해석할 거냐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에서 아까 몇 번을 하다가 그렇게 했죠?
5번.
5번.
예. 에서는 좋은 자질을 가졌으나 자신을 과신하고 하나님을 등한시하여 패망하게 되었다. 안타깝다. 그래서 이게 우리 인간들이 자기가 뭐 좀 재주가 있거나 뭐 하게 되면 자기 자신을 믿어요. 그쵸? 다른 사람 잘 안 믿어요. 아니, 그렇죠. 하나님을 잘 안 믿어요. 왜 자기가 할 수 있으니까. 근데 부족한 사람들은 뭔가 하나님한테서 자기 부족을 찾아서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는데, 잘난 사람들은 자기가 잘났으니까 하나님을 의지할 생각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서 꼬집는 거죠. 야곱은 약점이 많았으나 하나님을 의지하여 성장하게 되어 너무 기쁘다. 그래서 야곱은 어쨌건 약점 투성이지만 성장했다는 거죠. 하나님만 의지해 성장했는데 에서는 그렇지 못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고 누구를 미워한다 이 말을 이렇게 우리는 해석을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6번.
내적인 권리는 한 가정의 제사장 직분.
아니 6번 어디를 보세요?
장자권의 내적인 권리.
6번을 보세요. 6번.
어디 6번? 아, 어리.
아니 거기 아니라 여기 문제를 읽으시라고.
아, 알고. <laughs> 장자권의 내적인 권리는 한 가정의 제사장 직분을 수행함과 동시에 언약관계에서 영적인 축복에 이게 가해지지 않았었어.
그치? 영적인 축복을 받을, 아니, 아닌데. 제사장직을 수행함과 동시에 언약 관계에서 영적 축복의 상속자가 되는 것이다.
영적 축복의 상속자.
예.
그 다음에 에서는 이것을 가볍게 여겼고 그 결과 귀중한 영적 축복을 받을 권리를 상실하고 말았다.
예. 그래서 장자권의 내적인, 장자권의 그 장자권 이렇게 하면 일단 우리 외적인 권리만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눈에 보이는 권리는 재산을 두 배로 준다. 그리고 그 집안에 어쨌건 그 대장이 된다. 통치를 하는 통치권자가 된다. 이제 이게 이제 객관적인 이제 외적인 권리인데, 근데 하나님이 생각하는 상속자에 대한 그 내적인 권리가 더 중요한데, 한 가정의 제사장 직분을 수행함과 동시에 이게 뭐예요? 그 가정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역할을 하는 그런 제사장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고, 또 언약 관계에서 영적 축복의 상속자가 되는 것이다. 지금 그 이삭을 그 상속자로 영적인 상속자로 삼았잖아요. 그렇듯이 지금 여기에서 장자권의 내적인 권리가 중요한 것은 바로 이거죠. 영적 축복의 상속자가 된다. 에서는 장자권의 뭐적 권리를 이해하지 못했고 내적 권리, 그죠? 외적인 것은 뭐 이해했겠죠. 그런데 내적으로 이렇게 제사장, 한 가정의 제사장 역할을 맡겼다고 보고, 또 그 제사장을 역할을 함으로 인해서 영적인 축복을 받는, 영적으로 상속자가 된다는 이런 거에 대한 인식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걸 가볍게 생각한 거죠. 근데 이거를 알게 되면 이게 함부로 팔아먹을 게 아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에서는 장자권의 내적 권리를 이해하지 못하여서 장자권을 가볍게 여겼고, 그 결과 귀중한 영적 축복을 받을 권리를 상실하고 말았다. 결국 영적 축복의 상속자였는데 그 권리를 버린 거잖아요. 팔아먹은 거잖아요. 뭐 물질적으로도 중요하지만 영적 축복의 이 권리라는 걸 인식을 못한 거죠. 근데 이게 결국에는 구원에 이르는 건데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의 영의 문제가, 우리가 영이 우리 본질이잖아요. 근데 이건데 이거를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중요한 사명이 있었는데 그걸 감당 못했다. 이제 그런 겁니다. 예, 여기까지 보고 느낀 점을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외적으로 얼마나 잘났는지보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네.
살아갈수록 제 힘만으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고 느끼는데 그래서 저도 야곱처럼 하나님께 의지하고 힘을 구하면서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람들은 외적인 걸 중요시하잖아요. 지금 현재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외적인 거를 더 추구하고 뭐 정말 운동도 잘하고 에서처럼 막 그런 사람이 저 사람 장자가 될 사람이고 뭐 이런 식으로 리더가 될 사람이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중요시 여기는 건 영적인 거를 더 중요시 여기고 모든 일에 뭐 하나님을 의지해가면서 사는 그런 사람을 더 중요시하는구나.
예.
<clears throat> 저는 당연히 결혼하면 아기가 태어나고 이런데 그 리브가를 통해서 또 아브라함, 사라를 통해서 그렇게 자식을 그 늦게 이렇게 주는 거는 이제 기도를 해야 된다 하는데 그거가 굉장히 소망이 됐어요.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그게 충족돼야지만 하는구나. 그러면서 주위의 사람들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 그랬었구나. 누구도 예를 들어서 성진이도 얘기가 없어가지고 2, 3년을 둘이 기도해서 얻은 거 이렇게 하나거든.
아.
그래서 아, 그랬구나. 아까 <laughs> 들으면서 그랬고, 또 주위의 사람들도 그 연예인 중에 진짜 크리스찬인데 부부인데 거기도 자꾸만 아기를 했었고, 근데 하나님의 그게 있구나. 그게 믿음이 교회 다닌다 해서 다가 아니라 거기에서 더 성숙하기 위한 그런 거구나. 그래서 기도해야 될 거예요. 그분들을 위해서도.
하여튼 뭐 아기를 못 낳든 평생 못 낳던 사라도 뭐 아기 낳잖아요.
그러니까 거기가 소망이 거기에 제일 큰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뭐 아기를 못 낳는다고 포기할 게 아니라 기도하면서 이게 좋은 기회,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는 기회나 보다 <laughs> 생각하고 기도하고 길을 열어야죠.
근데 우리 세상 사람들이 그렇다는 건, 그렇게 간다는 건 쉽지가 않죠. 모르니까. 근데 우리는 이제 아니까 같이 기도해주고 같이 기도해서 또 힘을 얻게 해주고 해서 하나님 의지하고 그 하나님이 기대하는 믿음의 자녀가 태어날 수 있겠죠.
아까 그래도 기도해야 되나? <laughs> 이제 저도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이제 아까 목사님 생각이 중요하다고 그러셨어요.
네. 네.
그래서 이 날마다 생각을 내 생각과 내 뭐 세상적인 생각과 또 뭐 그의 뭐 많잖아요. 뭐 생각이 뭐냐 다 그런 거, 그런 것을 다 이제 제끼고 하나님 그 말씀과 그 뜻에 내 생각을 자꾸 맞춰가야 되겠다.
네.
이 말씀이 생각이 하다 보면 이제 딴 데로 갈 수 있고 막 이렇게 어디 갈 수 있고 막 이런 게 참 많은 것 같은데, 생각을 자꾸 바꾸려고 더 노력을 하고 하나님하고 생각을 내가 맞춰야 되겠다. 그 생각을 했었어요.
네.
오늘 좀 느끼는 건 그 말씀입니다.
사실 이제 아브라함이 죽으면서 상속자를 누구를 세울 거냐 하는데 자식들을 한번 싹 전체 스크린을 하는 거예요. 25장에서 자식들을 다 한번 싹 살펴보고 결국 이삭의 그 두 번째 에서한테 가는데, 객관적으로 보면 유전자나 이런 걸로 보면 에서는 사실 자질이 부족한 사람인데, 근데 항상 하나님께서는 약한 자를 들어서 쓰셔요. 보면. 왜 그러냐면
겸손.
하나님이 약한 자를 쓰려고 작정을 한 게 아니라 약한 자들이 하나님을 선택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약해서. 네.
나 약한 자.
네.
<laughs>
부자보다 가난한 자가 더
맞아요. 그러니까 조건이 좋은 사람들은 항상 그 조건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 안 해요. 근데 결국에 여기서 에서가 장자도 아니고 그 성질도 못됐고 성깔도 더럽고 <laughs> 뭐 신체적인 조건도 안 좋고 뭐 여러 뭐해서 후계자가 될 그 상속자가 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얼마나 노력을 해서 후계자가 됐느냐. 저 좋은 자질을 가진 애도 안 됐대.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를 안 사랑하겠냐. 그거예요. 그 우리는 내가 좋은 자질을 가지고 태어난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게 우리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을 멀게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안 좋은 조건에 태어났다. 내가 안 이쁘다. 내가 안 건강하다. 뭐 이것이 오히려 우리는 그 나를 훌륭한 사람으로 아름다운 인생으로 만들 수 있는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가 좋다 나쁘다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왜 나 이렇게 나는 이렇게 환경이 열악한데 태어나게 했어. 사실은 그게 축복이에요. <laughs> 어떻게 보면. 에서처럼 야곱이 태어났으면 당장 자기가 잘났잖아요. 그러면 이제 야곱도 그랬을 거예요. 반대가 됐더라도. 아이씨, 내가 잘났는데 뭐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부족한 거 알고 못난 거 아니까 하나라도 더 뺏으려고 막 그러다가 결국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런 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부족한 게 좋은 거다.
네, 그러니까 좋은 거는 좋은 거 주면 좋은 거고 부족한 거 주면 <laughs> 예.
아니, 이제 하나님을 알면서 <laughs> 그
음. 넘쳐나면 뭐, 안 좋아, 뭐.
그래서 내가 이제 요양원에서도 이제 설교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 어르신들이 다 이제 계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다들 알게 모르게 자기들을 버려졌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요양원에 버려졌다 생각.
네.
그리고 기회만 있으면 뭔가 부정적인 요소를 찾아서 불평하고 막 그러고 싶은 거예요. 근데 내가 그런 얘기를 한 거죠. 아브라함이 이렇게 그 좋은 땅에서 그 물도 많고 그런 데서 계속 거기서 안 떠나고 거기서 있었으면 훌륭한 아브라함이 됐겠냐. 힘들어서 정말 바닥 생활 하겠고 하면서 하나님을 찾아서 훌륭한 사람이 된 거 아니냐. 어르신들이 맨날 아프다고 그러고 하나도 안 아프고 멀쩡하고 건강하고 아쉬운 게 하나도 없으면 하나님 찾겠냐. 그냥 룰루랄라 하다가 그냥 돌아가시면 천국 못 갈 거 아니냐. 하나님이 얼마나 당신들을 사랑했으면 막 아프게 해갖고 못 견디게 해서 하나님한테 기도하게 만들겠냐. 얼마나 당신들 하나님이 구원받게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거를 감사하면서 받아들여라. 그 하루하루 감사하면서 죽을 때까지 감사하다 보면 하나님이 이뻐할 거다. 근데 그거를 불평불만, 왜 내가 요 모양으로 사냐, 왜 이렇게 생각하면 그 구원의 길이 아니다. 그 아브라함도 그렇게 좋은데 다 버리고 와서 그 악한 거기에서 감사하며 사는 걸로 사람이 바뀌었지 않냐. 하나님 의지하고. 그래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래서 아픈 거 축복이다. 멀쩡하면 기도 안 할 건데 아프니까 기도해야 되지 않냐. <laughs> 그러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laughs> 처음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자꾸 그러다 자꾸 얘기하니까 아, 그런가요? <laughs> 그러더라고.
축복이지.
네.
거기 목사님이 그분들은.
그래서 인생에 죽을 때 우리가 남는 게 뭐 있냐. 죽고 나서 하나님 만나는 건데 아파야 하나님 찾을 거 아니냐. 뭐 서운한 게 있어야 하나님 찾을 거 아니냐. 그게 다 하나님이 당신들 복받게 만들어 놓은 길이다. <laughs> 그렇게.
아까 목사님이 이제 설교하실 때 에서가 그 팥죽 뭐 야곱이 그런 얘기를 해도
그러니까 지금 전부 들어간 응? 하나님을 잠깐만
네.
아니 저거 뭐 여자같이 뭐 힘도 없고 아, 네가 나중에 뭘 한다고
하나님.
그렇지.
뭐 그렇게 이제 야곱을 우습게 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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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제 팥죽을 먹었다 그 소리가 너무 <laughs> 그런 거예요.
<laughs> 예. 그렇지. 예.
아, 에서가 그랬을 수도 있었겠다.
예. 그렇죠. 그 뭐, 아유, 기집애 같아갖고 힘도 없고 맨날 아프고 뭐 나는 힘도 세고 활도 잘 쏘고 나는 사람들도 포용하고 사람들도 나 좋아하고 니하고 나하고는 갭이 안 돼.
예, 예. <laughs>
본질이 틀려. 뭐 이렇게 생각했겠죠.
그래 우습게 여기고,
또 팥죽 한 그릇 팔았다고 뭐 문제가 되냐?
네가 하겠냐?
알아서 장자권 가자.
<laughs>
장자권 갖는다고 네가 무슨 장자가 되겠어? <laughs> 그렇죠.
그 에서가 그랬, 아, 에서가 그렇게 됐겠다 싶어가지고.
단무지였지, 반찬 무식한 거.
<laughs> 그러니까 단무지.
음.
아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다 그렇게
하여튼 그 바울 요양원에 있는 사람은 축복받은 거예요, 일단.
축복받은 거예요.
예.
그러면 일주일에
천국의 길을
내가 그러잖아.
세 번이나 예배 드리면
예비하는.
나를 만나서 축복받은 것이에요. 것이에요.
우리 어머니는
그렇게 믿어요?
어,
그러니까 아, 대답 안 해.
인간적인 바울이었어.
대답 아직 믿음이 안 들어.
<laughs>
아직 덜 물렀네.
긍휼히 여기셨나 봐.
음.
하여튼 아름다운 인생을 만들려면
예.
저기 물 많고 메소포타미아에 풀이 무성하게 자라는 그런 지역에서는 아름다운 꽃을 발견할 수 없어요.
한국지.
예. 그래서 우리한테는 항상 고달프고 고난이 주어지고 어려움이 있고 항상 우리 앞에 문제가 닥치면 그거를 해결하느라고 우리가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그냥 앞에 주어진 거를 받아들여야 돼.
아멘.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감사하면서 받아들여야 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는 인생을 배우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께 얼마나 칭찬받는 인생이 될지 우리가 돌아봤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을 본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에서와 야곱의 삶을 돌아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더 사랑하고 덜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될 길을 스스로가 선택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여건에 있든 하나님이 우리를 주님의 상속자로 선택할 수밖에 없는 우리가 되도록 우리 스스로 노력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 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이렇게 창세기가 그냥, 응?